안녕하세요. 문정왕후 윤씨 시대와 역사의 변곡점. 지금부터 세종대왕신문 2021년 11월 16일자 이남홍님의 글을 전해드립니다.
권력은 둘이 나눌 수 없습니다. 부자 관계에서도 권력 분배는 어렵습니다. 전통시대의 관념은 하늘의 두 태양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더욱이 조선 사대부들은 남성 위주의 시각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여성으로 권력을 쥔 문정왕후에 대해서 사대부들은 막무가내식으로 비판했습니다. 그녀가 권력을 잡고 권력을 행사한 배경이 되는 당시의 굵직한 사건들을 알아봅니다. 중종 반정. 조선 제10대 왕 연산군의 이복동생 진성대군은 반정으로 중종으로 등극합니다. 훈구파의 도움으로 왕위에 오른 중종은 그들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조광조를 비롯한 사림 세력이 등장합니다. 중종은 훈구파의 힘을 제어하고 정치 개혁을 꾀하고자 사림파를 대거 등용합니다. 기묘사화. 훈구파 공신 홍경주의 딸 희빈이 궁중동산 꿀로 주초위왕 사자를 쓴 뒤 벌레가 갉아먹게 한 나뭇잎을 중종에게 보여줍니다. 조씨가 왕이 된다는 뜻. 이에 동요한 중종이 조광조를 비롯한 사림파들을 대거 숙청합니다.
작서의 변. 동궁 뒤편 은행나무에 사지와 꼬리를 자르고 입, 귀, 눈을 불로 지진 쥐 한 마리가 걸려 있었습니다. 동궁은 세자의 거처이기에 세자를 저주하는 이들을 색출하여 벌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일어났습니다. 중종의 총애를 받는 후궁이자 왕자 복성군의 모친 경빈 박씨가 용의자로 지목되었습니다. 그녀는 복성군과 함께 쫓겨나고 이후 사사됩니다. 중종과 인종의 승하. 중종이 1545년 승하합니다. 자연스럽게 세자가 대통을 이어 인종으로 등극합니다. 그러나 몸이 약한 인종은 채 1년도 되지 않아 승하합니다. 이로써 이복동생 명종이 새로운 왕이 됩니다. 을사사화. 명종이 즉위하여 문정왕후의 섭정이 시작되자 인종의 외척이던 대윤을 견제하고자 하는 소윤의 움직임이 일어납니다. 인종 승하 후 명종의 즉위를 원치 않은 윤임이 유관, 유인숙 등과 함께 계림군을 옹립하려 했다는 주장으로 윤임의 일파는 반역음모죄로 유배, 사사당합니다. 정미사화. 경기도 과천 양재역 벽 위에 여왕이 집정하고 간신들이 권세를 농락하여 나라가 망하려 하니 이것을 보고만 있을 수 있는가라는 내용의 벽서가 게시됩니다. 을사사화 이후에 잔존한 윤임의 일파들이 숙청당합니다.
문정왕후 윤씨 시대와 역사의 변곡점 에 2021년 11월 16일자 이남홍님의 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